오늘 오후 대부분의 내륙지방에는 비가 내리면서 일부 지역에는 호우특보가 발표되었지만 해상에는 특별한 기상특보 없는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풍속은 전 해상에서 평균 초속 오에서 육 미터 내외로 관측되고 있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해역에 따라 일에서 이 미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울산항은 오늘 낮 중앙방파제를 제외한 대부분의 관측 지점에서 초속 오 미터 이하의 북동풍 계열의 바람이 관측되면서 대체로 양호한 기상 상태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이덕소 등표에서 영 점 오 미터 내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흐린 하늘을 보이고 있는 울산항은 오늘 밤부터 차차 구름이 걷히겠지만 당분간 구름 많은 하늘이 계속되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삼십 도 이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한동안 계속되었던 폭염은 한풀 꺾이겠습니다. 한계 내에서의 풍속은 초속 오 미터 내외, 파고는 영 점 오 미터 내외를 유지하면서 비교적 양호한 해상 상태가 지속되겠습니다. 그럼 weathernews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 묘박지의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 북서태평양에는 발생한 지 열흘이 지난 오 호 태풍 노루가 강한 중형 태풍급으로 발달하였습니다. 내일부터는 일본 남부 해상으로 천천히 북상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우리나라와는 거리가 멀어 별다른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 향후의 세력과 이동 경로에 대해서는 앞으로 발표되는 태풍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weathernews와 함께하는 울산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